배우 오연수가 지인들과 골프를 치러 간 근황을 공개했다. 오연수는 지난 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즐거운 사람들과의 라운딩은 항상 옳다. 캐디 언니 죄송해요. 좀 시끄러우셨죠? 라는 글과 함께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에서 오연수는 올블랙 골프웨어에 흰색 번거지 모자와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골프채를 어깨에 올린 채 걸어가는 모습이 담겨있다. 또 다른 사진에는 오연수가 세 명의 친구들과 행복한 모습으로 골프를 즐기며 미소를 짓고 있다. 이 게시물에 함께 골프장을 갔던 지인이 우린 여기 바이바이 해야 되는 거 라는 댓글을 남기자 오연수는 부킹 안 될 수도 라는 반응을 보여 웃음을 자아냈다. 오연수가 지인들과 다소 시끄럽지만 재밌는 라운딩을 즐겼음을 짐작하게 했다. 한편 오연수는 천구백구십팔 년 배우 손지창과 결혼해 슬하에 이남을 두고 있다. 지난 사월 종영한 티비엔 드라마 군검사 도베르만에서 열연을 펼쳤다.